자, 지금부터 6학년 1학기 3단원 소수의 나눗셈 개념을 같이 공부하겠습니다. 6학년 1학기에서는 소수 나누기 자연수까지만 나눗셈 공부하고요. 그러면 소수 나누기 소수는 6학년 2학기에서 이어서 공부합니다. 자, 그럼 소수에 대해서 오랜만에 공부하니까 살짝 복습하겠습니다. 100을 10개로 쪼갠 수가 10이죠, 10. 10을 10개로 쪼갠 수가 1이죠, 1. 1을 10개로 쪼갠 수가 0.1입니다. 또 0.1을 10개로 쪼갠 수가 0.01입니다. 아주 미세하게 쪼개어집니다. 점점점, 점점점. 자, 이 점을 소수점이라고 합니다. 얘네들을 소수라고 합니다. 소수는 자연수만 가지고 안 돼요. 아주 미세하게 잘게 쪼개기 위해서 사용된 수입니다. 그럼 소수의 나눗셈은 어떤 방법으로 계산하는지 같이 공부하겠습니다. 먼저 이 6개의 문제를 같이 보겠습니다. 앞에 수는 나누어지는 수, 뒤에 수는 나누는 수라 합니다. 나누기 3, 나누기 3은 6개가 다 똑같습니다. 먼저 420 나누기 3은 답이 140입니다. 그러면 42 나누기 3은 14입니다. 한번 이 두 식을 비교해 볼까요? 나누기 3은 변함이 없어요. 420이 42로 바뀌었어요. 그때 몫은 140이 14가 되었어요. 아, 앞에 수가 10분의 1이 되니까 몫도 10분의 1이구나. 그렇다면 42가 4.2, 또 10분의 1로 바뀌었어요. 그러면 몫은 14가 뭐로 바뀔까요? 1.4. 10분의 1, 10분의 1. 몫도 10분의 1, 10분의 1. 이런 관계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왼쪽의 세 문제 1638 나누기 3의 답은 546입니다. 그렇다면 뒤에 나누는 수는 똑같죠? 앞에 수가 10분의 1이 되었어요. 그러면 546은 당연히 10분의 1이니까 54.6이 됩니다. 또 16.38, 또 10분의 1 됐어요. 그럼 몫은 역시 또 10분의 1이니까 5.46이 됩니다. 자, 그럼 16.38 나누기 3이 얼마인지 두 가지 방법으로 같이 공부하겠어요. 첫 번째는 분수로 하는 방법, 두 번째는 직접 세로셈, 나눗셈 하는 방법입니다. 16.38 나누기 3을 16.38 소수 두 자릿수니까 분모를 100으로 하겠어요. 100분의 1638 나누기 3은 100분의 1638 나누기 3은 100분의 546은 5.46이 답입니다. 1638 나누기 3은 546 암산했어요. 이번에는 직접 나눗셈 하겠어요. 1638 속에는 3이 몇 개, 몇 번쯤 나오냐? 자, 모든 나눗셈의 원리는 똑같아요. 나누는 수가 한 자릿수면 나눠지는 수도 앞에서부터 한 자릿수만 본다. 1 속에는 3이 없다. 그러면 안 되니까 하나 더. 16 속에는 3이 몇 개가 있냐? 16 속에 3이 당연히 5개가 있죠? 3이 5개면 얼마냐? 15다. 그럼 밑줄 긋고 뺄셈 쓰지 말고요. 남는 건 얼마냐? 한 개 남는다. 그 다음은 3이 내려올 건데 점을 먼저 써야 되죠. 점 써야 3이 내려옵니다. 내릴 때는 한 개만 내려야 돼. 한 개 내렸더니 13 속에는 3이 몇 개 있냐? 4개가 있다. 3 4개면 얼마냐? 12다. 또 남는 게 1 남는다. 그러면 3 다음 수 8이 또 쭉 내려간다. 그럼 18 속에 3 몇 개 있냐? 6개가 있다. 3이 6개가 18이다. 빼면 남는 거 없다. 즉 나누어 떨어진다. 그래서 16.38 나누기 3은 5.46. 결과는 같습니다. 여러분은 둘 다 할 줄 알아야 됩니다. 자, 계속 같이 공부하겠습니다. 이번에는 135 나누기 3, 13.5 나누기 3, 1.35 나누기 3 같이 공부합니다. 135 나누기 3 암산하면 45가 됩니다. 45. 그런데 밑에 식 보니까 나누기 3은 똑같은데 135가 13.5가 됐어요. 10분의 1이 되었어요. 그러면 45가 뭐로 바뀌죠? 10분의 1이니까 4.5가 됩니다. 그 다음은 13.5가 1.35가 되었어요. 10분의 1. 그럼 또 목도 10분의 1, 0.45가 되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직접 계산하겠어요. 분수로 하는 방법, 소수로 직접 나눗셈 하는 방법. 1.35 나누기 3은 소수 두 자릿수니까 100분의 135 나누기 3은 100분의 135 나누기 3은 100분의 45는 0.45. 그 다음 직접 나눗셈 하겠어요. 1.35 나누기 3. 시작할게요. 나누는 수가 한 자릿수니까 여기서 앞에서부터 한 자릿수. 1 속에는 3이 있냐 없냐? 없죠? 그럼 없으면 이때는 없다라고 0을 써줘야 돼.
그리고 점까지 써줘야 돼요. 그러면 하나 더 13 나누기 3. 13 속에 3 몇 개 있냐? 4개 있다. 3이 4개가 12다. 남는 거 1개 남는다. 그럼 3 다음 5가 쭉 내려갑니다. 15 속엔 3이 몇 개냐? 5개가 있다. 3, 5, 15. 남는 거 0. 나누어 떨어지는구나. 답은 0.45. 이거는 여러분이 눈으로 봤을 때 이해가 되더라도 여러분들이 직접 연습하고 훈련해야 돼요. 내가 푼 거 여러분이 풀었다고 착각하면 안 됩니다. 연습하세요. 자, 계속 훈련합니다. 이번에는 920 나누기 5, 92 나누기 5, 9.2 나누기 5 같이 공부합니다. 920 나누기 5는 184입니다. 그렇다면 92 나누기 5는 922, 92, 10분의 1이 되었기 때문에 몫도 10분의 1, 18.4가 됩니다. 또 92가 9.2가 되었으니까 또 10분의 1, 역시 몫도 10분의 1, 1.84가 됩니다. 자, 그렇다면 직접 계산할게요. 분수로 하는 방법, 소수로 나눗셈 하는 방법. 분수, 소수 한 자릿수니까 10분의 92 나누기 5 하면 문제는 92가 5로 나누어지지 않습니다. 그래서 분모가 10이 안 돼요. 그럼 어쩔 수 없이 분모 10이 안 되니까 100분의로 하겠습니다. 100분의. 100분의 92가 아니라 920 나누기 5는 100분의 920 나누기 5는 100분의 184는 1.84. 이번에 직접 나눗셈 할게요. 9.2 나누기 5, 한 자릿수 한 자릿수 9 속에 5가 몇 개 있냐? 하나 있죠? 5가 한 개면 5다. 남는 건 4개가 남는다. 반드시 점 먼저 써야 돼요. 그러면 2가 내려갑니다. 그러면은 42 나누기 5, 42 속에 5가 몇 개 있냐? 8개가 있다. 5, 8에 40. 그럼 남는 건 2. 소수의 나눗셈은 일단은 끝까지 해봅니다. 9.2 해서 해보니까 2로 끝났는데 9.20이라고 생각해도 되거든요. 그래서 이 0이 쭉 내려와서 20 나누기 5까지 해줘야 돼요. 그럼 20 속에는 5가 몇 개가 있냐? 4개가 있다. 5, 4, 20은 0. 아하, 나누어 떨어지는구나. 자, 9.2를 9.20으로 생각해서 20 나누기 5까지 해야 1.84가 같은 답이 나옵니다.
이번에는 이 문제 같이 훈련하겠습니다. 8.32 나누기 4. 분수로 하는 방법, 소수로 나눗셈 하는 방법. 자, 먼저 8.42 소수 두 자릿수니까 무조건 100분의 832 나누기 4는 100분의 832 나누기 4는 100분의 이게 얼마죠? 208. 따라서 답은 2.08. 자, 직접 나눗셈. 한 자릿수, 한 자릿수. 8 속에 4가 몇 개 있냐? 2개 있다. 4, 2, 8. 뺄셈 0. 0은 쓸 필요 없어요. 그 다음 점 찍고 하나가 내려갔어요. 그런데 우리 성격 급한 학생들은 한꺼번에 이렇게 두 개를 내립니다. 그래서 32 나누기 4. 아, 32 속에 4가 8개가 있구나. 그래서 이렇게 마무리해서 답이 2.8 이라고 답 쓰는 경우가 있는데요. 검산해 볼까요? 8.32 나누기 4는 2.8. 그렇다면 4 곱하기 2.8이 과연 8.32가 나올까요? 안 나올까요? 8.32가 안 나옵니다. 4 곱하기 2.8은 10보다 큰 수가 나와요? 어? 그럼 2.8이 틀렸다는 얘기인가? 네, 틀렸습니다. 절대 이렇게 계산하면 안 됩니다. 뭐가 잘못됐을까요? 바로 한꺼번에 두 개를 내린 것이 큰 잘못입니다. 그렇다면 올바른 계산은 남겨놓을게요. 한 자릿수 한 자릿수. 8 속에 4가 2개, 4가 2개면 8 남는 거 없다. 점 찍고 3이 내려갔잖아요. 하나가 내려왔어요. 이게 두 번째 나눗셈이에요. 그럼 반드시 3 나누기 4의 결과를 써줘야 돼요. 3 속에는 4가 몇 개? 없다. 0개, 0을 써줘야 돼요. 그 결과를 써줘야 돼요. 쓴 다음에 그 다음 3 옆에 있는 2가 내려올 수 있어요. 반드시 숫자가 3개니까 몫에도 숫자 3개를 적어줘야 돼요. 세 번째 나눗셈. 다시 할게요. 첫 번째 나눗셈 8 나누기 4. 두 번째 나눗셈 3 나누기 4. 세 번째 나눗셈 32 나누기 4. 32 나누기 4가 8이죠. 8. 4, 8에 32 남는 거 없다. 그래서 8.32 나누기 4는 2.08이 되고 검산식 4 곱하기 2.08은 8.32. 그래서 답이 2.08이 맞습니다. 무엇을 조심하느냐? 이렇게 0을 빠뜨리는 거 정말 조심해야 됩니다. 아셨죠? 자, 그럼 계속 연습하겠습니다. 5.2 나누기 5의 몫은 얼마일까요? 이거는 분수 안 하고 소수의 나눗셈만 하겠습니다. 한 자릿수 한 자릿수. 5 속에 5가 몇 개 있냐? 당연히 한 개 있죠. 5, 1은 5. 뺄셈 0 필요 없고요. 점 찍어서 다음 숫자 2가 내려왔어요. 그럼 두 번째 나눗셈 2 나누기 5의 결과를 반드시 기록해야 돼요. 2 속에는 5가 없죠? 없죠. 그러니까 0을 꼭 써야 돼요. 근데 아직 2가 남아있어요. 그렇다면 5.2를 5.20이라고 생각해서 0이 쭉 내려가서 세 번째 나눗셈. 한 번 더요. 첫 번째 나눗셈 5 나누기 5, 두 번째 나눗셈 2 나누기 5, 세 번째 나눗셈 20 나누기 5의 결과. 20 나누기 5의 결과는 뭐죠? 20 속에는 5가 4개가 있다. 4개. 그래서 5, 4, 20은 0. 따라서 답은 5.2 나누기 5의 답은 1.04다. 검산식 5 곱하기 1.04가 5.22다. 이와 같이 중간에 0이 꼭 있어야 하는 나눗셈 조심해야 됩니다. 자, 마지막 이 문제까지 풀겠습니다. 3 나누기 4는 어떻게 할 거냐? 분수로 하는 방법, 소수로 하는 방법. 3 나누기 4. 자연수 나누기 자연수잖아요. 그런데 분수는 어디에서 왔다? 나눗셈에서 왔다. 나눗셈을 간단히 한 게 분수다. 3 나누기 4는 분수는 뭐냐? 반드시 분자 나누기 분모. 뒤에 수가 분모로 온다. 앞에 수는 분자로 온다. 이렇게 하고요. 그 다음 답을 소수로 써야 하니까 분모가 반드시 10, 100, 1000으로 바뀌어야 됩니다. 10은 불가능한데 100은 돼요. 왜? 4는 100의 약수니까 몇 배? 25배. 4와 25는 짝꿍이에요. 잘 기억하세요. 25배 하면 드디어 분모가 100분의 분자 75. 아하, 답은 0.75겠구나. 이번에는 직접 나눗셈 하겠습니다. 3 나누기 4. 3 속에는 4가 있을 수가 없어요. 왜? 3이 4보다 작으니까. 그럼 당연히 맨 앞에 0을 꼭 써줘야 돼요. 0, 0. 그리고 점 찍으면 밑에도 점하고 3이 3.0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3이 3.0. 그러니까 첫 번째 나눗셈은 3 나누기 4. 두 번째 나눗셈은 30 나누기 4가 돼요. 30 속엔 4가 7개, 4가 7개면 28. 그럼 2가 남죠? 그러면 3 하는 김에 3.00이라고 생각하자. 0을 쭉 내리자.
그러면 세 번째 나눗셈 20 나누기 4. 20 나누기 4는 5개죠? 4, 5, 20은 0. 그래서 3 나누기 4는 0.75. 검산식 4 곱하기 0.75는 3. 답이 0.75가 되겠습니다. 소수의 나눗셈 기본 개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